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다 다른 거야 지금.
좋은 것 같아.
다 달라.
응, 응.
지금 저희 엄마는 그 다음에 어, 같은 이제 사십 대 어, 그냥 남자 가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삼 년 전에 이제 제주살이 할 때 사실 되게 급하게 왔기 때문에 뭐 이런 고민이나 그런 건 한 적이 없었어.
난, 음,
근데 고민 안 했기 때문에 사실 돈도 훨씬 더 많이 썼고 시간도 어떻게 보면 더 훨씬 더 많이 버렸기 때문에 이 영상을 조금 보시고 제주살이를 하는데 약간 참고를 어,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음, 음,
그래서 지금 한 여섯 가지 정도를 한번 추려봤는데 어, 이거는 꼭 알고 좀 오셨으면은 비용적인 면에서나 시간적인 면에서나 뭐 삶의 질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어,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 위치가.
음.
그러니까 이 제주가 의외로 땅덩이가 되게 넓어서 제주시에서 제주살이를 하느냐, 서귀포에서 하느냐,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선택하는데 어, 힘들 수 있거든요. 좋을 것 같아요.
제일 큰 거는 공항이 얼마나 가깝고 뭐냐의 차이? 서귀포는 기본적으로 이제 한 시간 넘게 걸리니까.
그치. 그래서 일단 위치가 되게 좀 중요하고 위치가 먼저 선정이 된 다음에 집을 보러 다니는 게 먼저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위치도 이제 제주에서 할 거냐, 서귀포에 할 거냐를 정하고 제주 안에서도 이제 얼마만큼 이제 본 서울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제 하면 공항에서 좀 얼마만큼 가까운 거리인지 아닌지.
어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하면 좋은 거는 이제 집을 선택해야 되는데 집의 종류가 이제 굉장히 많죠. 왜냐면 아파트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타운하우스도 있고, 원룸도 있고, 단독주택도 있고 되게 많아.
그냥 주택도
우리는 이제 서울에 살다가 제주로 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로망이 있었잖아요. 어, 로망이 있어서 처음에는 타운하우스를 거의 몇 개 알아봤지? 거의 한 스무 개 알아봤나?
많이 알아봤지. 일단 로망의 실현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편의성, 음, 그런 게 중요한데 만약 제주스러운 약간 좀 돌담에 막 이렇게 그냥 그 로망에 부풀어서 알아봤을 때는 대다수가 이제 생활 권역에서 벗어난 지역에 이렇게 그 타운하우스들이 어, 벗어나 있으니까 그러면 필수가 이제 자동차가 있어야 되고 걸어서 갈 수 있는 건 전혀 불가능한 이제 그런 곳들이니까
어, 편의성. 어, 그치. 메, 메인 지역에서 이제 벗어난 거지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 제가 만약에 없을 때 그때는 운전을 못했기 때문에 어, 어디 나갈 수도 없는 이제 그런 상황도 있어서.
음, 고립이 되는 거지.
그치.
타운하우스에 있으면 실질적으로 어디 갈 수가 없고 고립돼 있고 만약 당장에 아파서 막 병원 가야 되는데도 남편이 없으면 우리는 그냥 꼼짝없이 갇혀가지고 거기 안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.
맞아, 맞아. 음, 맞아. 그, 그래서 저희는 일단 막 이러한 다양한 이유로 이제 아파트를 선택했는데 또 어떤 분들한테는 제주에 왔으니까 좀 단독주택에서 어, 뭐 멋있게 좀 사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각자의 상황마다 이거는 조금 다른, 다른.
음, 그,
세 번째는 편의시설의 문제. 이 편의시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병원도 될 수 있겠고 마트,
마트, 커피숍 같은 것도 그렇고 밥집 뭐 이런 것도 음, 편의시설.
음, 그치. 그게 다 편의시설이죠.
음.
그러니까 이거를 꼭 어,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죠. 그러니까 편의시설이 서울이나 이제 육지는 대부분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커피숍 뭐 좀만 나가면 있고 뭐 여기 가면 운동센터 있고 여기 가면 영화관이 있는 게 당연한데, 제주는 편의시설이 집중돼 있는 곳이 있고 또 없는 데는 아예 없어요.
음. 없는 데는 거의 없어.
진짜 완전 시골이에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집을 구할 때 편의시설이 있는 곳으로 구하면 그래도 서울의 환경처럼 좀 이용을 하면서 제주스러운 분위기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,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자녀가 있는 분들, 연세가 조금 있는 분들하고 같이 온다. 그럼 무조건 편의시설 잘 돼 있는 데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택배. 어.
제주는 백화점이 없어요.
어.
백화점이 없고 쇼핑 시설이 별로 없기 때문에
음. 그 프로 택배러 분이 말씀하신 거 잘 들어.
난 프로 택배는 아닌데.
<laughs> 프로 택배러.
음.
어?
항상 도선료가 플러스 알파로 들어가는 거지.
아, 아 도선요?
서울에서는 이렇게 음, 서울에서는 그냥 하고 로켓 배송은 뭐 얼마나 잘 돼 있어.
어.
시키면 새벽에 막 갖다 놓고 그러는데 여기는 새벽 배송은 있을 수가 없네.
어, 근데 우리 저번에 막 좀 시켜서 몇 번 뭐 온 거 그런 거 새벽 배송 아니야?
이마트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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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이마트 습배송이고 그것도 이마트 실세권 이마트 권역이 있으니까 그렇게 배송이 되는 거지.
아니면 또 습배송? 아, 그렇지, 우리가. 음,
그것도 저 멀리 가면 이마트도 그렇게 빨리 올 수는 없는 건데 제주는 기본적으로 이틀을 잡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좀 더 늦어지면 삼, 사 일 <laughs> 걸리는 거고
맞아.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고 오면은 좀 약간 당황할 수 있겠네. 저는요, 뭐 남자들은 사실 제가 봤을 때 크게 뭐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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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분들은 이제 답답할 수 있는 거죠.
빨리 받고 싶은 사람 나.
다섯 번째는 물가가 좀 약간 비싸다는 거. 물가가. 응?
음, 관광지니까.
집에서 해 먹는 거나 이제 그런 거는 비슷한데 이제 사 먹는 거는 이제 비쌀 수가 있지.
아, 그런 거는 괜찮아. 사 먹는 건, 응.
음, 제주에서는 커피 아메리카노가 칠천 원인 데가 많고 샌드위치 하나에서 조금 view가 좋은 데 가면 샌드위치 딱 하나 시키면 만 오천 원.
음.
커피 칠천 원 해가지고 하면 이만 이천 원.
아, 그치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좀 그거 이제 비싸다라고 느끼는 거지.
그치. 그러니까 이게 여행을 올 때는 그런 돈을 그냥 써도 사실 모르고 그냥 기분이 좋기 때문에 넘어가는데, 이제 만약에 이렇게 제주 살이를 하거나 이러면 엄청 지출이 커지지.
쓰는 거에 어 그것도 엄청 좀 비용이 비싸지.
어, 엄청. 그러니까 그런 걸 막 사 먹거나 막 이런 거를 하는 분들한테는 물가가 비싼 거를 체감할 수 있어요. 근데
고깃값도 비싸.
어, 고깃값도 고깃값 비싸.
어, 흑돼지 해가지고 어, 어, 밖에서 사 먹는 거.
아, 사 먹는 거? 밖에서 사 먹는 거? 아, 그치, 그쵸.
다양하지가 않다는 게 또 흠이지.
맞아.
내가 사,
뭐가 뭐가 뭐가요 다시?
선택이 좁아.
선택의 폭이 좁, 작, 좁다는 거지.
이마트에 물건 다 있잖아.
아니지.
아이,
이마트에도 종류가 한정돼 있어. 그리고 없는 것도 꽤 있어.
다양하지가 않다.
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마트 안에 있는 거에서 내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
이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니야?
다른
서울에는 만약 브랜드를 얘기를 하면 그냥 이건 얘인데 치약의 종류도 만약에 서울에는 한 스무 가지 있다면 여기는 이제 몇 가지 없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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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음,
응.
거지. 그 중에서 그냥 그나마 괜찮은 걸로 골라 써야 되는
그럼
음,
거지.
그건 그거는 알고
음.
오케이.
해야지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주살이 할 때 우리가 느낀 거는 여섯 번째는 차가 어, 무조건 있는 게 좋다.
어,
어, 차.
맞아.
차는 약간 필수?
필수야, 필수.
음.
그치, 필수인데 또 이제 뭐 이십 대나 예를 들어서 뭐, 뭐 잠깐 뭐 한 달 정도 있다 그러면 이제 차 없이 오는 분들은 그거는 이제 배제를 하고 얘기할게요. 뭐 그런 분들은 뭐 그렇게 재미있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 제주살이를 하는데 차가 없다. 진짜 힘들죠. 저희도 원래 차가 한 대 갖고 탁송해서 내려왔는데 애 때문에 어, 애 유치원 이제 바래다 주고 하니까 저랑 이제 일하는 게 다르고 하다 보니까 어, 등하원 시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차가 없으면은 거리가 어, 너무나 멀기 때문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.
등하원시키고 하려니까.
그래서 어, 차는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
삶의 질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.
어, 그리고 내가 갈 수 있는 이제 곳이 많아지지. 근데 제주가, 아, 이거는 계속 얘기해도 되나?
얘기하고 네가 편집해서 자르면 되지.
어디든 차로 가서 사실은 그래 커피 값이 비싸다 하면 사실은 그냥 커피 집에서 칸으로 타더라도 가가지고 그 뭐야 의자 캠핑 의자 하나 들고 그냥 경치 좋은 데 가서 펼쳐놓고 한 잔 마셔도 되는데 어쨌든 그런 거를 하려면 차가 있어야지 내가 어디든 가서 멈출 수 멈추고 싶은 곳에서 탁 앉아서 할 수 있는데.
아, 맞아, 맞아. 음. 음. 만약에 제주살이를 한, 한 번이라도 생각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한번 보시고 한 이 여섯 가지 조건 한번 따져보신 다음에 미리 내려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엄마가 생각하는 거 이거 하나만은 무조건 꼭 알고 와야 된다.
음,
엄마가 생각했을 때.
고려할 점 제일 중요한 게 뭐야?
어, 엄마, 엄마 기준으로.
어, 내 기준으로는 음, 차.
어. 엄마는 차?
응,
음, 의외네.
응.
왜?
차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.
아, 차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.
응, 응, 응. 집에서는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, 한다 되지, 해도 되지만은 나갈 때는 차 없으면은 도보로 갈 수는 없어요.
어. 어.
뚜벅이로. 그러니까, 응.
어, 엄만 차. 그러면 너는?
나? 치로 할래.
아, 아 그래, 위치.
응.
왜? 왜?
아까 다 거기지, 거기.
시설이나 이런 게 이제 딱 그 위치.
어.
예.
어. 그거의 선택에 따라 내가 누릴 수 있는 이제 조금 환경에, 어, 그게 이제
어. 어.
응, 응.
바뀌는 것 같아.
아, 나는, 나는 무조건 집.
주변, 누릴 수 있는 거.
집. 왜냐면 제주까지 내려왔으니까 제주에서 뭐 일을 하든 뭘 하든 일단 풍경도 보고 뭐도 하고 가장 오래 있는 게 일단 집이기 때문에
맞아. 그 말 맞네. 그
음,
어 그래서 그래도 이제 내 기준에는 이제 뭐 내가 일을 하거나 할 때 그래도 그래도 우리는 지금 바다view가 나오잖아.
말도 맞네.
뭔가가 어, 뭔가 바다view가 나오고 뭐 아파트지만 뭐 일단 그러기 때문에 집에서 거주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
그치.
음,
음, 아, 집도 좋은 것 같아.
나에게 내 기준에 일단 집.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다른 거야 지금. 다 달라.
응.
음,
지금 저희 엄마는 엄마, 엄마는 차.
차.
어, 엄마는 차예요. 왜냐면 무릎이 아프거든. <laughs> 무릎도 아프고 뭐 하다 보니까 차가 없으면 이제 힘든 거야. 그래서 엄마는 차. 그 다음에 어 저희 대장님은 위치.
난 위치.
왜냐? 삼, 사십 대 여성분들한테는 위치가 어, 조금 더 선택을 하는데 좀 중요할 수도 있고, 저 같은 이제 사십 대 어, 그냥 남자 가장 같은 경우에는 어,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저는 집.
그렇지.
그래서 각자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음, 아, 대략적으로 이런 걸 한번 들어보시고 꼭 제주살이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저희가 제주살이 느꼈던 장단점도 있잖아요. 이 장단점들을 한번 얘기해 볼 테니까 이어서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